스탠딩 마이크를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필라 유선 USB 고감도 콘덴서 마이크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마이크는 뛰어난 고감도 성능으로 선명하고 자연스러운 음질을 제공하여 방송, 유튜브 영상 제작, 온라인 강의 등 다양한 용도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간편한 USB 연결 방식으로 설치가 쉽고 별도의 복잡한 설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. 또한 우수한 잡음 차단 기능과 정밀한 음성 포착 능력으로 프로페셔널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어 여러분의 콘텐츠 품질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안정적인 성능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필라 유선 USB 고감도 콘덴서 마이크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